설이네 정원입니다. 오늘은 봄꽃인 마가렛과 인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마가렛을 뽑고 그 자리에 여름꽃인 안젤로니아를 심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안젤로니아는 여름꽃인데요. 정말 예쁘게 위로 위로 자라는 애라 이 친구를 좀 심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제 봄꽃하고는 일부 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뽑아버릴게요. 엔젤로니아인데요. 기존에 여기에 있던 친구는 다 뽑았고요. 여기에다가 엔젤로니아를 심을 거예요. 엔젤로니아는 야외에서 키우는 게 많이 추천을 하고 있고요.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여름에 장마가 많이 오잖아요. 근데 얘는 장마에 좀 더 강하다고 하니까 엔젤로니아를 야외에서 많이 키운다고 해요. 그리고 다년생이긴 한데 얘가 휴면기에 들어가게 되면 지저분해 보여서 대부분은 실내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여름을 길게 꽃을 피고 난 다음에 대부분을 뽑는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이 친구는 처음인데요. 한번 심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왔는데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었었어요. 그래서 한 세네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요. 저는 약간 붉은 계열이 있는 친구로 데려왔어요. 보라색도 참 예뻤는데 금액이 한 포트당 8,000원이다 보니까 <laughs> 한 포트밖에 <laughs> 못 샀어요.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 여러 가지를 같이 사다 보니까. 그래서 여기에 오늘은 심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여름꽃은 이제 새로 시작이 되고 봄꽃은 보냈습니다. 우선은 이 친구도요, 흙을 먼저 털어주셔야 돼요. 흙을 먼저 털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제가 초기에 제일 많이 실수했던 게 꽃집에 갔을 때 이 화분 포트에 있는 걸 그대로 꺼내서 심어라라는 얘기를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꽃들이 되게 오래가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포트에 뺀 그대로 심어서 오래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털다 보니까 잘 안 털려서요. 뿌리가 많아서. 그래서 이렇게 씻어서 기존에 있던 흙을 좀 씻어낼 거예요. 기존에 있는 흙이 물이 잘 빠지지가 않아서 이 친구들이 초기에는 그나마 잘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대부분은 살다가 힘없이 죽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씻어서 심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요, 해를 좋아하는 친구다 보니까 해가 충분히 잘 드는 야외에 키우시는 걸 추천드려요. 노지에서 키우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친구가 약간 원숭이를 닮았다고 하는데 꽃이, 저는 원숭이를 전혀 생각을 못 했는데요. <laughs> 예, 이 친구가 개화기가 상당히 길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랫동안 여름을 길게 예쁘게 이 친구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씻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꽃이 화려한 친구들 특징은요, 심어주시고 좀 적응이 되고 난 다음에는 저는 유기질 비료를 주고 있어요. 유기질 비료를 줘야 이 친구들이 꽃을 오랫동안 피우더라고요. 한 번 피고 지고 또 피고 하다 보니까, 게다가 이 친구는 개화기가 길잖아요. 그래서 이 친구는 특히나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